우리의 첫 번째 의뢰는 말이지. 사람을 찾는 의뢰야. 전투를 하거나 공동에 들어갈 필요가 없어서 전혀 위험하지 않지. 두 사람의 실력을 알아보기에 딱 적당한 것 같아.
이런 말은 의뢰인에게 조금 신뢰가 될지도 모르지만 공동에서 사람들에게 길을 안내하는 게 로프꾼의 일이잖아요. 공동에 들어가지도 않는 의뢰를 저희에게 맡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럴 리가. 부디 오해하지 말아줄래? 두 사람의 공동 탐색 능력을 의심하는 건 아니야. 그건 로프꾼의 필수 과목이니까. 하지만 사람마다 가진 능력이 다르잖아. 그게 바로 이 의뢰를 너희에게 추천한 이유야. 솔직히 말할게. 의뢰인이 제공한 정보가 너무 적은 데다 그마저도 상당히 불완전해. 그렇게 의뢰를 완수하는 효율을 통해 더욱 직관적으로 두 사람의 정보 수집이나 사소한 정보를 캐치하는 감각, 그리고 교섭 능력을 확인할 수 있지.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은 우수한 로프꾼이라면 반드시 갖춰야 할 능력이고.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의뢰를 안 받기도 뭐하네요. 구체적인 의뢰 내용이 뭐예요?
이게 의뢰인이 제공한 단서야. 이 외에 다른 정보는 없지. 사진 속 이 여성이 우리가 이번에 찾아야 할 대상이야.
사진 한 장뿐이라 단서가 너무 적은데요. 의뢰인도 이분의 성함이나 직업, 활동 반경 같은 건 모르는 건가요? 또 이 하모니카랑 악보는 뭐죠?
의뢰인이 아는 건 이 정도가 다인가 봐. 뭐 말하기 싫은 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의뢰인이 그러더라. 만약 의뢰를 하다 막히면 악보에 적힌 곡을 하모니카로 불어보래. 그럼 이 의뢰는 너희에게 맡기고 난 이만 가볼게. 새로운 정보라도 찾으면 언제든지 녹록으로 연락해.
단서라곤 사진 한 장이랑 악보뿐이라 사막에서 바늘 찾기네. 벨, 우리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
오빠, 엘피스 항구로 가서 한번 찾아볼까? 눈을 가린 여자라면 전에 항구에 갔을 때 본 적 있는 것 같아. 기억나? 그날 내가 기분이 별로라 같이 바다 보러 갔었잖아. 거기서 감자튀김도 샀는데 오빠가 눈 가리개 쓴 사람을 하도 열심히 보느라 갈매기한테 뺏긴 그날.
말투에서 화가 묻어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생각났어. 확실히 사진 속 여자분이랑 닮았던 것 같네. 그때는 그냥 궁금해서 쳐다본 거고 별다른 뜻은 없었어. 다음번엔 손에 든 물건을 잘 챙길게. 아무튼 네 덕분에 실마리를 찾았네. 지금 바로 항구로 가보자.
사진 속 여성분의 단서는 없었어. 벨, 네 쪽은 어땠어?
항구에만 오면 다 해결될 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나 봐. 그래도 기왕 왔으니까 하모니카나 한번 불어볼까? 효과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간에 집에 가기 전에 감자튀김 사주는 거 잊지 마.
알겠어. 근데 벨, 하모니카는 네가 불면 안 될까? 뭔가 색다를 것 같아. 한번 들어보고 싶네.
그게 뭐야! 미리 말해두는데 어떻게 될지 난 모른다.
음, 뭐랄까. 계속 듣다 보니 나름 괜찮은걸? 그보다 아무 일도 없네. 그냥 감자튀김이나 사서 돌아가자.
실례합니다. 방금 하모니카를 분 게 두 분인가요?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일부러 그렇게 못 본 건 아니에요. 저희는 지금 바로... 아, 잠시만요. 당신은 사진 속의 그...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발소리를 못 들어서 옆에 오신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소리 없이 움직이는 게 습관이다 보니 저 때문에 놀라신 모양이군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이 곡을 어디에서 배웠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사실 로프꾼이에요. 이 곡은 의뢰인이 저희에게 제공한 거예요. 진짜 이걸로 당신을 찾을 수 있을 줄이야. 의뢰인이 당신을 찾고 있어요. 자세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선 장소부터 옮길까요?
알겠습니다. 길 안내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두 분을 통해 그 의뢰인을 만나보고 싶군요.
벨, 그럼 우리 가게로 돌아갈까?
어, 집으로 가서 양치기에게 연락하자. 아, 맞다. 혹시 호칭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진짜 이름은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으나 전용 codename은 있습니다. 카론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카론 씨, 의뢰를 맡긴 정보상에게 연락했으니까 금방 가게로 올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의뢰인을 만날 수 있어요. 그동안 소파에 앉아 계시겠어요? 제가 가서 마실 것 좀 가져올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괜찮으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참, 그보다 이 방에 있는 모니터들 말인데요. 위에서 두 번째, 왼쪽에서 세 번째에 있는 모니터가 접촉 불량인 것 같군요. 시간 될 때 수리하시는 게 좋겠어요.
어디 보자. 어? 정말이네요. 어떻게 아신 거예요? 어쩐지 요즘 부쩍 delay가 있더라니.
청력 덕분입니다. 사고로 앞이 거의 보이지 않게 됐거든요. 주변 사물의 윤곽 정도만 겨우 구별할 수 있죠.
활동에 지장을 주지 않기 위해 다른 감각기관들을 단련하고 있습니다. 모니터 한 대가 지속적으로 희미하게 고장음을 내고 있더군요. 방안을 돌아다니며 느낀 소리의 변화를 통해 고장난 모니터의 대략적인 위치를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괜한 얘기를 꺼낸 것 같네요.
전 괜찮습니다. 세상을 느끼는데 꼭 시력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요. 두 분도 로프꾼이시니 잘 알고 계시겠죠. 두 눈으로 볼 수 있는 모든 건 절대 비밀이 될 수 없다는 걸요.
나 또 왔어. <laughs> 이렇게 빨리 타깃을 찾을 줄은 몰랐네. 정말 다시 봤어, 파에톤. 이렇게 효율이 좋다니. 너희는 앞으로 뭘 하든 성공할 거야.
효율이 좋다니. 아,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보다 의뢰인은요? 같이 안 왔어요? 여기 카론이라는 분이 의뢰인을 찾으시는데.
음, 그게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할지. 빠르게 사진 속 여성분을 찾은 건 좋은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 결론만 말하자면 지금 의뢰인이랑 연락이 안 돼. 어제부터 녹록 계정에 답장이 없어. 처음에는 별 신경 안 썼는데 오늘도 계속 답장이 없더라. 그냥 이대로 흐지부지 되는 건가 싶었는데 갑자기 녹록으로 위치 정보를 보내더라고. 어느 공동의 경계 근처였어. 일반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지 않아?
공동의 가장자리에서 보낸 정보요? 아무리 봐도 이상한데요. 게다가 그 외에 다른 답장은 없다니.
난 계속 의뢰인이랑 연락을 시도해볼게. 무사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됐으니 이 의뢰는 잠깐 중단해야겠어. 새로운 소식이 생기면 또 연락 줄게.
죄송합니다만 방 안에서 여러분의 대화를 들어버렸습니다. 혹시 그 위치 정보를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그곳으로 가보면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카론 씨? 죄송하지만 공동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캐럿과 전투요원 없이 공동에 들어가는 건 자살 행위나 다름없죠. 그냥 기다리시는 게...
제가 그 전투 요원입니다. 과거 금록석 부대의 에리두 방위군 소속이었죠. 퇴역 후에도 종종 공동에 드나들고 있고요. 공동에서의 전투는 문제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분의 심박수가 빨라진 것 같네요. 안심하세요. 모두 과거일 뿐입니다. 지금의 저는 군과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공동에 출입할 수단은... 음, 로프꾼님, 괜찮으시다면 협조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른 길 안내를 해주실 만한 분이 없어서요. 의뢰 비용은 최대한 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일에 연루되고 싶지 않으시다면 괜찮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볼게요.
저희도 빨리 의뢰인을 찾고 싶어요. 의뢰비를 계산해줄 사람이니까요. 게다가 저희가 거절하면 혼자서 공동에 가실 생각이죠?
그걸 로프꾸님 어떻게 아셨어요?
진짜 그러려고 했다고요? 방금 카론 씨의 모습이 예전에 저희랑 비슷해서 그냥 해본 말이었는데 급하게 누군가를 찾느라 스스로 그럴 만한 조건을 갖췄는지 돌아볼 여유조차 없는 그런 상태 말이에요. 아무튼 카론 씨도 계속 이 일을 조사하길 원하시니까 로프꾼으로서 길 안내를 맡을게요. 추가 의뢰비는 안 주셔도 돼요. 그러니 안심하세요, 양치기 씨.
아, 그래? <laughs> 의뢰인과 계속 연락이 안 돼서 곤란했는데 잘 됐네. 그럼 이 일은 너희에게 맡길게. 조심해야 해.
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그 의뢰인을 찾는 건 제게 워낙 중요한 일이라.
괜찮아요. 의뢰인을 찾겠다는 강렬한 집념이 느껴져서 그냥 보고 있을 수는 없겠더라고요. 같이 힘내서 의뢰인을 찾아봐요.